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와 본도와 아시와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같이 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어제 우리가 본 말씀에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120여 명의 제자들은 합심하여 힘써 기도하며 특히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는 가운데 기다린 것을 봤습니다. 오늘 본문은 약속하신 대로 성령께서 오순절에 120여 명의 제자들에게 임하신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흔히 오순절 성령 강림이라고 일컬어지는 오늘 본문의 사건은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하지만 이 새벽 시간에 이 사건의 모든 의미를 다 다룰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했다는 것, 그리고 성령이 임한 가운데 나타났던 방언 현상에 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약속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성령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신약 시대가 되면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 예수의 모든 제자들에게 성령이 주어지고 성령께서 그 심령 안에 들어와 내주하십니다. 그 일이 오늘 본문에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하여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참된 믿음만 있다면 성령께서 들어와 내주하십니다. 그리고 이 성령께서 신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 신자들을 도우시며 신자들을 변화시켜 가십니다. 성령께서 말씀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십니다. 죄된 것을 끊어버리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으로 성령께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런 것들이 다 성령께서 이루어 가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삶, 달리 말하면 제자의 삶을 뭐라고 말할 수 있느냐? 성령으로 살아가는 삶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달리 말하면 성령이 없이 또는 성령을 의지함 없이 제대로 된 신앙생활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도 보면 예수님과 대략 3년의 시간을 함께하면서 예수님께 말씀을 직접 배우고 훈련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획기적인 삶의 전환을 이룬 것은 오순절 성령께서 강림하신 이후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됐다는 겁니다. 예수님께 배우고 훈련받은 그 토대 위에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실 때 그들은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됐습니다. 오늘날 교인들을 보면 성령의 임하심이 필요하고 또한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아직 십자가의 복음을 제대로 모르고 참된 믿음이 없어서 성령께서 임하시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기는 하지만 아직 복음을 제대로 모르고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를 않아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속사람의 변화가 아직 없는 겁니다. 이들의 속사람은 전혀 변화되지 않았고 그들의 생각과 가치관, 삶의 모양을 보면 교회에 다닌다는 것만 있지 모든 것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습니다. 죄를 지어도 죄인 줄 모르고 죄를 자랑하곤 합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것들로 자기의 영광을 삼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교회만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성령이 임해야 합니다. 성령이 임해야지만 바뀌는 겁니다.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들의 속사람을 거듭나게 하시고 심령을 새롭게 해줘야 합니다. 또 예수를 구주로 믿어서 성령께서 임하시고 내주하기는 하지만 성령의 충만함이 없어서 영적으로 활력이 없고 거의 죽은 자와 방불한 그런 신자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죄를 죄로 알고 죄가 부끄러운 줄도 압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않아야 한다 그런 마음도 있고 세상 것이 헛되고 추구할 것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살고자 하는 마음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삶으로 그렇게 살아가지를 못합니다. 늘 마음과 달리 몸은 세상으로 가버립니다. 죄를 제대로 끊어버리지를 못합니다. 늘 유혹에 쓰러지고 세상 풍조에 휩쓸려 갑니다. 그러다가 급기야 세상에 젖어 사는 것이 만성적인 삶이 되어버리고 영적으로 죽은 것과 같은 그런 삶이 2년, 3년, 4년, 5년 이렇게 계속 이어집니다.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처럼 되어버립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예수를 분명히 구주로 믿는 믿음은 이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령께서 임하셨고 성령의 내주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실상 삶은 믿지 않는 자와 별 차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들에게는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성령이 장악하고 통치하는 그런 일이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진정으로 변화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여하튼 오늘날 교회 안에 성령께서 임해야 될 사람들이 적지 않고 또 성령은 임했지만 충만하지 않아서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하는 그런 연약한 신자들도 있습니다. 성령께서 여하튼 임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해야지만 그들에게 참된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이를 아시고 성령의 임하심이 필요한 자에게는 성령의 임하심이 있어지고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한 신자들에게는 성령의 충만함이 있기를 여러분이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임해야지만 또 성령이 충만해야지만 참된 신자가 되고 또 참된 신자다운 삶이 나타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성령의 임함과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문에서 성령의 임하심과 충만한 가운데 나타난 방언 현상에 관해서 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방언 현상을 보면서 성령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방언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거나 또는 방언이 성령 받은 증거 또는 성령이 충만한 증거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그렇게 바람직한 생각은 아닙니다. 성경적인 생각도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방언이라는 신기해 보이는 그 현상 자체에만 매몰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성령이 오셔서 제자들로 하여금 방언을 하게 하시는가? 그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방언 현상의 의미가 무엇이냐? 이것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방언의 의미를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는 바벨의 저주가 이제 끝났다는 겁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때에 나타난 방언은 뜻도 모를 이상한 소리가 아닙니다. 우리식으로 하자면 영어, 일본어, 중국어, 프랑스어 이런 외국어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진 제자들이 그런 다양한 외국어를 각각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이 각종 외국어를 말하는 사건은 창세기 11장에 있는 바벨의 사건과 연관을 시켜야 합니다. 창세기 11장에 보면 그때 인간들은 교만해져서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고 자기들의 이름을 내려고 했습니다. 자기들의 영광과 자기들의 명성을 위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힘을 다 동원하여 바벨의 성과 바벨의 탑을 쌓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교만을 하나님께서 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였던 인간의 언어가 각종 다양한 언어로 혼잡해져 버렸습니다. 결국 갈라져 버린 이 수많은 언어로 인해서 그때 인간은 바벨의 성과 탑 쌓는 일을 이루지 못하고 온 천하로 흩어져 버렸던 겁니다. 이것이 바벨의 저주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오순절 성령 강림 때에 방언을 통해서 그와 반대되는 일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각지에 다양한 언어를 말함으로써 다양한 곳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들이 태어난 곳의 말을 들으면서 의사소통이 되고 있습니다.
바벨탑 사건 때에는 다양한 언어를 말하면서 소통이 막히고 분열이 일어나서 흩어져 버렸는데 지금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양한 언어를 말함으로써 서로 알아듣고 소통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바벨의 저주, 창세기 11장의 그 죄로 인한 저주가 이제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성령님은 이제 온 땅의 사람들을 십자가의 복음으로 서로 소통하고 하나 되게 하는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성령님은 십자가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혀있던 그 견고한 담도 허물어뜨리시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소통하며 하나 되게 하십니다. 남자와 여자, 종과 자유자, 문명인과 야만인, 부자와 가난한 자가 이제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통하며 하나 되는 역사를 일으켜 가십니다. 성령이 복음을 통해 일으켜 가시는 이 하나됨의 역사를 오늘 본문에 방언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방언 현상이 알려주는 또 하나의 의미는 온 땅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해야 한다는 겁니다. 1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의 큰 일이 나옵니다. 방언으로 다른 걸 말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이란 보통 구원을 가리키는 다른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제자들은 각 족속의 방언으로 무엇을 선포했느냐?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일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온 천하 모든 민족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선포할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오순절의 성령 강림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온 천하 모든 민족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 갈 것입니다. 이 복음 전파를 통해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가운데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을 겁니다. 다양한 민족들이, 언어가 다른 수많은 민족들이 이제 예수 안에서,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을 섬겨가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를 오순절에 강림하신 성령께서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순절의 방언 현상은 이제 성령께서 이루어 가실 온 땅 모든 민족의 복음화를 미리 보여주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방언을 너무 유치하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성령 받으면 방언한다, 너 방언 받았냐 안 받았냐, 이런 식으로 본문을 보는 것은 대단히 유치하게 성경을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물론 방언에 대해서 따로 더 배워야 할 것은 있겠습니다만 본문의 방언 현상을 그렇게 수준 낮게 이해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방언의 현상은 이제 성령이 임하는 새 시대에 성령께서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이루어 가실 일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건인 것입니다. 이제 성령께서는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바벨의 저주를 끝내버리실 겁니다. 깨지고 쪼개지고 관계가 다 파탄나버린 이 세상에 복음으로 하나 되는 역사를 일으켜 가실 겁니다. 그리고 모든 열방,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큰일, 구원의 복음을 선포해 가실 겁니다. 땅끝까지 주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허다한 족속 족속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실 겁니다. 따라서 지금도 성령이 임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이런 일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방언 자체를 하게 된다. 이게 절대 핵심이 아니고 본질이 아닙니다. 방언이라는 것은 표면적인 현상으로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방언 자체가 아닙니다. 핵심은 뭐냐? 방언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성령이 임하고 충만할 때 핵심은 방언 자체가 아니라 이 방언이 의미하고 있는 하나됨과 복음의 선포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고 충만해지면 바벨의 저주가 종식되고 하나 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성령이 임하면 스스로 높아지고자 했던 그 바벨의 교만함이 사라집니다. 바벨탑을 쌓으려 하지 않습니다. 거대한 성을 쌓아 올려서 자기 명성이나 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낮은 곳으로 가서 섬기려고 합니다. 자기 이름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자 합니다. 성령이 임하고 충만하면 서로 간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무관심하고 냉랭했던 관계들이 회복됩니다. 갈등과 분열이 치유됩니다. 공감과 교통이 이루어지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웃는 자들과 함께 웃게 됩니다. 사랑의 관계들이 회복됩니다. 예수 안에서 정말로 사랑하고 하나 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정말로 성령이 임하고 충만했을 때 나타나는 진정한 현상인 것입니다. 또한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합니다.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누구에게나 복음을 증거하고 싶어지고 열방에 복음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내가 이룬 어떤 큰 일을 선전하고 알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대단하다고, 우리 교회가 무슨 큰일 한다고, 우리 교회 훌륭하다고 교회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또 교회 지도자 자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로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충만해지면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일을 증거한다는 겁니다. 성령은 결코 어떤 인간을 증거하게 하지 않습니다. 어떤 교회를 증거하게 하지도 않습니다. 성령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게, 증거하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없으면 자기 자랑하고 인간 자랑하고 교회 자랑하고 지도자 자랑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고 충만해지면 자기는 사라지는 것이고, 훌륭하다는 어떤 인간도 사라지는 것이고, 대단하다는 어떤 교회의 이름도 사라지는 겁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큰 일만이 강조되며 선포됩니다. 이것이 성령이 임하고 충만했을 때 진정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충만해지는 핵심을 표면적인 방언에 두지 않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이 방언이 의미하는 바 하나됨과 복음의 선포에 핵심을 두십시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성령이 임하고 충만해져서 진정으로 예수 안에서 하나 되는 역사, 그리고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구하십시오. 그래서 바벨의 저주가 우리 가운데 종식되고 온전한 연합과 하나됨, 사랑의 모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또 복음 전파의 모습이 강력하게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도 이 땅의 교회에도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모습이 있어야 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성령께서 임하사 거듭나야 할 영혼들은 거듭나게 하시고, 또 예수 믿었지만 변화가 더딘 영혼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참된 변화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육신의 연약함을 뛰어넘어 순종의 삶, 거룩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임하고 충만해져서 인간의 교만과 허탄한 세상의 영광과 자랑거리들을 다 불태워버리고 오직 주의 영광에, 주의 복음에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열정적으로 복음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다시금 엎드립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겸손히 주님 의지하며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늘 평안으로 새롭게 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